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오늘 나온 선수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니에스타랑 피구 그리고 사비 나왔는데요. 이니에스타는 올인 패스, 그리고 피구는 면도날 크로스 이렇게 달고 나왔습니다. 사비 먼저 볼까요? 사비 플레이메이커로 나왔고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왔거든요, 이번에. 그래갖고 수비력이 조금 발달돼서 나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우리가 쓰던 그런 수비형 미드필더만큼은 아니지 않나. 자, 일단 능력치 보죠. 수비형 미드필더 키 170, 67kg, 오른발잡이, 커난이 한정 반대발 정도 보통. 오? 사비가 반대발 정도 보통밖에 안 돼? 야, 이것도 약간 조금 은근 치명적인데? 자, 기술은 더블 터치, 룰렛, 커트 비하인드 턴, 스텝 온 컨트롤, 힐 트릭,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바깥 감차, 통솔력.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노리 카페에서 보도록 하죠. 기술 달아준다면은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자, 수비 기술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대인방어, 인터셉트, 블로커 당연히 달아줘야 되고요. 그리고 엘라스티코를 달아주면 네이마르 더터가 나오기 때문에 저 이거는 무조건 달아야 되지 않나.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로 제가 만들지 않았거든요. 얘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쓰기에는 조금 수비력이 아쉽지 않나. 옆에 뭐 나란히 비에이라나 이런 강력한 애랑 피지컬이 강력한 애랑 쓰면 모르겠지만 혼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좀 불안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능력치만 보면은 저는 CMF가 좀 더 적절하다 생각해갖고 CMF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슬라이딩 태클을 달지 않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비형 미드필더로 쓴다면 슬라이딩 태클까지도 필수로 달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가 뭐야? 아, 눈 때문에. 아, 눈. 자, 능력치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아, 일단은 기술. 자, 네이마르 더터도 나가고요. 그리고 컷비도 있고, 뭔가 발기술이 굉장히 기술이 많아요. 그리고 원패스, 스루패스도 있는 거 너무 좋고요. 그리고 뭐 바깥 감차 있는 것도 너무 좋고, 기술은 아주 이쁘게 달려 있습니다. 수비 기술만 달아주면은 딱히 뭐 필수로 달아줘야 될 거는, 아, 중거리 슛은 제가 안 달았는데 그렇게 키파워가 좋은 편은 아니어서 중거리 슛은 안 달았어요. 근데 뭐 달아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CMF로 쓴다면. 자, 능력치 한번 보도록 하죠. 요거는 일단 기본 부스터만 들어온 건데 연계 아주 좋고요. 연계 좋고, 자, 이거 센터 미드필더로 키운 겁니다, 여러분들. 센터 미드필더지만 수비를 엄청나게 잘하는 센터 미드필더다. 근데 공가로채기만 보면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죠? 공가로채기 때문에 저는 수비형 미드필더로는 아주 불안하지 않나. 자, 스피드도 빠른 편 아니고요. 드리블과 순발력, 뭐 순발력도 엄청 좋진 않지만 드리블은 좀 꽤 괜찮아가지고 나쁘지 않은 체감을 줄 겁니다. 키도 작기 때문에. 저는 사비가 수비 능력치를 달고 나온 건 좀 아쉽지 않나. 굳이 저는 사비는 수비 능력, 자, 여기서 수비력을 좀 빼고 여러분들 골결 좀 달아줘도 괜찮아요. 골결 좀 올려줘도 괜찮고. 저는 사비는 모르겠어. 사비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온 거 좀 애매한 것 같아. 차라리 마케레레나 이런 애들은 뭐 수비력이 어마무시하잖아요. 근데 얘는 어정쩡해. 공가로 치기가 너무 낮아. 짝발도 좀 애매하고, 지금 제가 CMF로 키우긴 했지만 드리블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니거든요. 키에 비해서는 괜찮지만 골키핑도 좀 낮고, 물론 이제 체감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수비력을 빼주고 이렇게 올려도 되지만, 그래도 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 수비력이 좋은 센터 미드필더, 요런 버전의 미드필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약간 그냥 수비력이 좋은 버전으로 이렇게 키워봤어요. 자, 기본 버전 요렇습니다. 수비력은 좋아요. 센터 미드필더 치고는 좋습니다. 하지만 수비형 미드필더 치고는 좋은 편은 아니라는 거. 공간을 치기 때문에. 자, 스피드도 느린 편이고 순발력도 좋은 편 아니고요. 드리블도 엄청 좋은 것도 아닙니다. 연계는 좋아요. 자, 기술, 부스터 추천드리면은 민첩, 뽀른반, 수비, 경합, 셧다운 뭐 요 정도 추천드립니다. 기술까지 요 정도 추천드리고요. 사비는 조금 약간 옷을 잘못 입고 나온 그런 느낌이랄까? 그런 느낌이다. 자, 우리 다음 선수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이니에스타 보죠. 이선 침투로 나왔고요. CMF 키가 171, 68kg, 오른발제비, 커난이 안정, 반대발 정확도 매우 높음, 양발잡이죠. 자, 부스터는 판타지스타가 부스터 되고요. 더블터치, 룰레, 커트 비하인드 턴, 세븐 쿼드로, 원터치 슈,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스핀 로빙 패스, 바깥 감차, 그리고 올인 패스. 자, 자세가 조금 안 좋아도 패스 정확도가 저 기술이 없는 애보다는 그래도 좋다. 자, 기술을 달아준다면은 일단은 CMF로서 더블 터치, 뭐 컷비, 원슛 있는 것도 좋고, 원슛은 근데 솔직히 CMF면은 근데 이선 침투라서 원슛 있는 게 좋겠다, 그죠? 그리고 원터치 패스랑 스루 패스 있는 것도 좋고요. 바깥 감차 있는 것도 좋고요. 양발잡이지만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죠? 양발잡이지만 아무래도 주발로 차는 게 좀 더 정확하기 때문에 바깥 감차 있으면 좋죠. 당연히 좋죠. 자, 그리고 올인 패스까지 달려있고, 자, 기술 추천드리자면은 엘라스티코, 엘라스티코만 달아주면 네이마르도 더 나가거든요. 이거 안 달 수가 없죠. 그리고 pinpoint 크로스, 사이드로 조금 이렇게 치고 나갔을 때 크로스도 올릴 수 있도록. 그리고 중거리 슛, 킥파워가 이번 게 꽤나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중거리 슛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노글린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커브 컨트롤, 커브 능력치가 많이 낮지 않아요. 괜찮거든요. 자, 능력치를 보도록 하죠. 능력치를 보면 저는 이선 침투기 때문에 얘 장점을 살려가지고 저는 공미로 키웠습니다. CMF로 키운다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CMF로 키운다면 여기서 하체 힘 하나 빼주고 수비 능력치 딱 4개 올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골 결과 그러니까 골도 노려볼 수 있고 수비도 곧잘하고, 수비를 뭐 엄청 잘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수비를 안 올렸거든요. 어쨌든 간에 CMF로 쓴다면 여러분들 수비 능력치도 약간은 올려주는 게 좋기 때문에 여기서 하체 힘 빼주고 4개를, 그 4개를 수비에다 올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저는 공미로 만들었습니다. 자, 공미로 만들었더니 드리블 미쳤죠. 순발력도 너무 좋죠. 이 정도면 키에 비해서 순발력이 아주 괜찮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드리블 체감은 아주 좋을 거고요. 스피드도 이 정도면은 공미가 이 정도면 아주 준수하죠. 그리고 킥파워도 잘 나왔고요. 그리고 연계도 땅볼 패스도 너무 좋고 거기다 플라이 패스까지 달려 있고요. 괜찮고요. 그리고 골도 노려볼 수 있고, 그리고 커브 능력치도 이 정도면 충분히 노글린도 때릴 수 있고요. 지금 이니에스타는 너무나도 괜찮은 공미로 나온 게 아닌가. 체감 미쳤고 킥도 너무 좋고, 거기다 제가 킥파워에 굉장히 예민한데 킥파워도 좋고 그리고 이선 침투까지 너무나도 괜찮게 나온 게 아닌가. 자, 이니에스타는 뭐 말할 게 없습니다. 체감 하나는 기가 막힐 겁니다. 그리고 킥도 좋고. 자, 보면은 추가 부스터는 민첩, 뽀른발, 판타지스타, 기술 뭐 이 정도 추천드리고요. 이니에스타는 무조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좋을 수밖에 없고, 이거는 불호가 없을 거예요. 이건 뭐 피지컬이 안 좋긴 하지만 솔직히 이니에스타가 누군가랑 몸을 비비고 이럴 일이 많다고 생각되진 않거든요. 센터포워드도 아니고 이선 침투할 때도 이선 침투의 장점이 그거래요, 여러분들. 이선 침투는 이제 이선에서 아무도 모르게 갑자기 침투를 하기 때문에 수비를 달고 들어오는 경우가 별로 없대요. 그런 장점이 있대. 이거 축구선수가 얘기해 준 건데 그런 장점이 있대요. 그래서 그럴 때도 아무도 모르게 들어오기 때문에 피지컬도 그렇게 뭐 중요하게 적용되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이니에스타 체감이 참 좋은데 다른 선수가 좋은 것도 많아요. 그죠? 그러니까 제가 피구를 보고 일단 말씀드릴게요. 일단 이니에스타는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자, 그 다음 피구 한번 보도록 하죠.
미패가 살짝 큽니다. 그러네. 약간 공포영화처럼 나왔네. 자, 피구 크로스의 달인이고요. 오른쪽 미드필더로 나왔고 키 180, 오른발제비, 몸무게 75kg, 커나니 한정 반대발 정확도 높은, 부스터는 민첩성이 부스터 되고요. 시저스 더블터치, 엘라스티코, 스텝온 컨트롤, 커브 컨트롤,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피보디 크로스, 면도날 크로스, 바깥 감차. 기술 너무 이쁘게 달려있죠? 뭐 지금 솔직히 꼭 달아야 될 게 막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너무 잘 달려있어요. 심지어 네이마르 도터를 달고 나왔습니다. 피구가 네이마르 도터를 기본으로 달고 나왔다? 이건 미친 거지. 자, 기술 달아준다면은 사이드 미들은 솔직히 원터치 슛 할 일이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그래도 원터치 슛 기술이 너무 이쁘게 달려있기 때문에 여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거리 슛, 네, 중거리 슛은 좀 필요하죠. 그리고 투쟁심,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달고 싶은 거 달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기술이 이쁘게 달려있어요. 자, 능력치를 보면은 뭐 드리블 쪽, 순발력, 스피드, 킥파워 너무 좋습니다. 자, 물론 키가 있기 때문에 네이마르, 뭐 메시, 뭐 마라도나 이렇게 부들거리진 않겠지만 충분히 둔탁하다는 느낌을 받지 못할 정도의 능력치가 아닌가. 아주 괜찮은 능력치고요. 드리블 쪽이. 그리고 크로스도 좋고 땅볼 패스도 좋고요. 그리고 골도 노려볼 수 있는 골 결정력이고요. 게다가 감아차기까지 달려있다. 그리고 피지컬도 이니에스타보다는 좋아요. 물론 엄청 좋진 않습니다. 자, 지금 능력치를 보면은 이니에스타보다 조금 더 묵직한 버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니에스타랑 뭔가 느낌은 비슷하죠. 이니에스타보다 빠르고 킥파워도 조금 더 좋고 묵직하다. 그런 느낌으로 피구를 이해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자, 그리고 면도날 크로스도 달려있기 때문에 크로스가 아주 강점이고요. 그래서 저는 사이드 미들로 만든 겁니다. 만약에 피구를 공미로 쓴다면은 패스를 조금 빼주고 골결에 조금 더 투자를 해줘도 괜찮지 않을까. 근데 면도날을 쓰려면은 당연히 사이드 미들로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피구는 꾸레라면 안 쓰겠군요. 꾸레가 뭐예요? 꾸레? 꾸레가 그 바르샤 팬인가요? 자, 추가 부스터는 민첩, 뽀른반, 그리고 기술, 그리고 요 정도만 추천드리고, 뭐 다른 것도 솔직히 뭐 달아도 괜찮지만 그냥 이렇게 세 개만 추천드렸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뭐냐면은 피구도 너무 좋고 이니에스타도 너무 좋거든요. 근데 지금 나오는 선수들이 저에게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우리가 자동차 회사에서 자동차가 최초로 딱 발명이 됐을 때 자동차가 50km를 달리는 자동차가 나왔대.
오! 그러면 샀어. 근데 다음 시리즈로 60km를 달리는 자동차가 나왔대. 이야, 엄청 빨라졌네? 이러면서 또 놀라워해. 근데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200km를 달리는 자동차들이 엄청 많아. 대중화가 됐어. 근데 그 와중에 210km를 달리는 자동차가 새로 나온 거야. 그걸 보고 우리는 뭔가 엄청난 차이라고 느끼지 않거든요. 요즘 나오는 선수들의 능력치가 약간 그런 느낌이야. 우리는 이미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차이로 우리가 이 선수를 뽑는다는 게 물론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지갑 사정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 지갑 사정으로는 요거 가지고는 안 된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물론 다 좋아요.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어요. 근데 너무나도 이미 좋은 애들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갭으로는 우리 뽑기 지갑을 열기는 조금 쉽지 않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나온 선수들 좋아요. 좋긴 좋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갭이 아쉽다. 자, 그래서 노구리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다. 하겠다. 알겠죠?